네, 안녕하세요. 무연글로벌입니다. 달랏의 야경을 구경하기 위해서 밖으로 나왔습니다. 우리가 오토바이를 대여해서 이렇게 다니고 있는데요. 오토바이를 타고 다니기에는 밖의 날씨가 약간 쌀쌀했습니다. 그래서 한 오토바이를 타고 이 달랏을 여행하겠다라고 하게 되면 약간 얇은 파카 정도는 있어야 됩니다. 밑에는 긴 바지를 입는 게 맞고요. 그런데 이제 그랩 택시를 타고 다니거나 아니면 걸어서 다닌다라고 하게 되면 그렇게 우리 한국 사람들이 느끼기에 추운 날씨는 아닙니다. 네, 야시장을 가기 전에 저녁 식사를 하러 왔습니다. 식당 한편에 옛날의 달랏 사진을 이렇게 크게 붙여놨습니다. 죽순입니다. 죽순. 죽순 요리가 나왔네요. 이거 얼마예요?
80.
어?
80.
남의, 땀의, 땀의 8만 동.
80. Chi Ở ban đầu.
아, 4,000원이랍니다. 죽순 요리를 제가 많이 먹어보지 못했는데요. 와, 이거 맛있는데요? 이게 약간 고기도 아닌 것이 고기하고 야채하고 중간 식감이 나네요. 맛있어요. 맛있어? 이거 맛있어요?
맛있어요?
이거 대나무에 넣어서 이거 만든 밥입니다. 대나무 안에 넣어가지고 이렇게 요리를 한 거고, 이거 닭입니다. 닭. 닭이 한 마리 나왔는데 머리를 이렇게 요리해 주는 것도 좀 그렇지만 이게 닭이 너무 삐삐 말랐어요. 와, 대박이다.
Like that.
이거 바삭바삭하니 쌀이 맛있네요. 그리고 이거는 치킨.
Chicken.
닭고기 한번 먹어볼게요. 닭고기도, 야, 이 베트남에 와서 이래 닭고기를 맛있게 먹어보기는 처음입니다. 닭이 말라 비틀어져 가지고 양은 적은데 <laughs> 맛있습니다.
이게 약간 누룽지 맛이 납니다. 이건데 이거 색깔도 여러 가지인데 누룽지와 밥의 딱 중간 사이 정도. 맛있어요. 이거. 특이하네요. 이렇게 향이 없는 베트남 음식을 먹어본 것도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향이 거의 없습니다. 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저녁을 먹고 야시장으로 왔습니다. 저녁 식사비는 한 17,000원 정도 지불을 했습니다. 달랏이 우리가 가는 곳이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약간 다낭보다는 물가가 약간 비싸게 느껴집니다. 네, 야시장의 규모는 제가 오기 전에 생각했던 것보다는 야시장이 훨씬 큽니다. 이 다른 곳의 야시장과는 달리 이렇게 도로의 넓이도 상당히 넓고요. 그리고 사람들도 어디에서 왔는지 지금 여행을 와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달랏에 유명한 것 중에 하나가 딸기인데요. 베트남 사람들에게는 딸기가 이렇게 약간 고급 과일입니다. 평소에 먹을 수 없는 과일인데요. 달랏에서 많이 생산하기 때문에 야시장에 딸기를 파는 곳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 사람이 이 딸기를 먹으면은 약간 맛이 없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요. 베트남 사람들은 이 과일의 수확 시기가 우리보다 조금 빠른 것 같습니다. 약간 풋풋한 과일일 때, 우리는 거의 다 익었을 때 수확을 하는데 이 친구들은 약간 덜 익었을 때 수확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딸기의 생딸기를 먹어보면은 약간 풋풋한 맛이 납니다. 그리고 또 베트남 사람들은 이렇게 소금이나 양념 간을 해서 먹게 되는데요. 이 맛을 먹게 되면은 아마 한국 사람들 상당히 싫어하실 겁니다. 왜냐하면 이 과일의 본연의 맛을 느껴야 되는데 이 양념 때문에 본연의 맛을 느낄 수가 없습니다. 또 다른 도시의 야시장과 좀 다르게 느끼는 게 뭐냐면 이렇게 특산물을 파는 이렇게 깨끗하게 된 건물이 군데군데 있더라고요. 이 야시장 말고도 시내 곳곳에 특산물을 파는 이런 샵들이 깨끗하게 된 샵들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야시장에서 이렇게 파는 물건들은 베트남 어디를 가나 약간 비슷비슷한데요. 달랏에는 과일이 좀 더 많고, 그리고 사람들이 다른 도시보다 좀 뭐라 그러죠? 이 호객행위를 조금 적게 하는 편입니다. 다른 곳에 가게 되면은 호객행위 하는 사람들 때문에 약간 걸어다니기가 불편할 정도인데 여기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포도도 이렇게 파는데요. 포도도 이렇게 하나 줘서 먹어봤는데 포도도 당도가 그렇게 높지는 않더라고요. 그리고 반가운 게 있어서 이렇게 한번 가격을 물어봤습니다.
꽃감입니다. 꽃감. 꽃감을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맛은 한국에서 먹는 꽃감이랑 여기의 꽃감도 비슷합니다. 여기도 꽃감이 싸지가 않더라고요. 여기 한 1kg에 2만원 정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과일에 비해서 상당히 비싼 편입니다. 네, 그리고 아티소도 눈에 띄네요. 그리고 여기 뒤쪽으로 오게 되니까 이렇게 딸기를 가득 쌓아놓고 파는 곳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딸기 옆에 보니까 이게 뭔가 했더니 아보카도입니다. 우리나라 아보카도 한때 유행했었죠. 그런데 다른 곳에서 보는 아보카도보다 아보카도의 크기가 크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호박만 합니다. 호박만한 아보카도를 이렇게 쌓아놓고 팔고 있더라고요. 여기 달랏의 아보카도도 상당히 유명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달랏의 시장에 오게 되면 좀 특이한 걸 발견할 수 있는데 그게 뭐냐면 옷을 상당히 많이 팝니다. 다른 지역보다 좀 춥기 때문에 여기서 옷을 준비하지 못한 사람들이 여기 와서 옷을 많이 삽니다. 그리고 또 다른 반가운 먹거리를 팔던데요. 군밤을 팝니다. 군밤. 그런데 군밤 제법 좀 많은 건데 여기 5만 동에 있으니까 2,500원에 그래서 군밤을 하나 샀습니다. 군밤의 맛은 뭐 우리나라랑 똑같은데요. 기계 옆에 이렇게 군밤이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한국에서 들여온 기계인지 모르겠는데 이 사람들이 일부러 적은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그리고 이 안쪽에 또 이 꽃감을 팔아서 꽃감의 가격을 물어봤는데요. 꽃감 안쪽이 아까 그 바깥쪽보다는 조금 싸더라고요. 흥정을 조금 하게 되면은 한 1kg에 한 15,000원 정도 또는 그보다 더 낮은 가격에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날 갈 때 배우도 어머니한테 이걸 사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가게 쭉 안쪽으로 기역자로 들어오게 되면은 기역자로 들어오는 안쪽 부분에서 꽃감을 사게 되면은 아까 중간쯤에 있는 데보다는 좀 더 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산물 조개도 파는 곳들이 있는데 해산물들은 이렇게 끓여서 파는 것들은 배탈이 덜 나는데 해산물 먹을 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또 하나 눈에 띄는 게 뭐냐면요. 이렇게 선인장하고 말린 꽃을 상당히 많이 팔더라고요. 오랫동안 이렇게 보관할 수 있는 것들을 팔고요. 그리고 이 달랏의 야시장이 좀 특이한 부분이 뭐냐면 옆부분에 이렇게 위에 길로 올라가는 이런 길이 계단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 계단에도 사람들이 이렇게 빽빽하게 앉아서 이렇게 야시장의 경치와 그 다음에 음식들을 맛보고 있고 음료를 마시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숙소를 야시장 근처에 잡았습니다. 야시장 근처에 잡다 보니까 나중에 오토바이를 타고 돌아가려고 하니까 야시장 근처에는 이렇게 다 길을 다 막아놔 버렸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숙소를 찾아가는데 정말 애를 먹었습니다. 혹시 야시장 근처에 숙소를 잡으신다면 저녁에 나오실 때는 아마 가까운 거리라면 걸어서 나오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옛날에 우리 수학여행 가거나 하게 되면 이렇게 나무에 인두로 이렇게 그림을 그리거나 글자를 새겨서 파는 곳이 있었는데 이곳에도 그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옛날의 기억을 떠올리게 하는 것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달랏에 또 하나 유명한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달랏 고구마입니다. 다른 지역의 고구마와 약간 다르게 안쪽에 붉은색을 띠고 있는데요. 저는 이 고구마가 특히 맛있다고 별로 느끼지 못하는데 베트남에 있는 사람들은 달랏 고구마가 약간 특이하고 조금 다르다라고 해서 많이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배우도 이제 일반적인 고구마보다는 이게 맛있다고 군고구마도 하나 사자고 하네요. 저녁도 많이 먹었는데 여기 시장에 <laughs> 오시는 분들 저녁 안 드시고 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법 먹을 만한 것들이 팔기 때문에 군것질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군것질을 하시게 되면 저녁 요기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달랏의 야시장이 베트남의 다른 도시의 야시장과 조금 다른 점은 다른 도시보다는 약간은 좀 조용한 것 같습니다. 다른 도시의 야시장 같은 경우는 큰 음악 소리도 들리고 약간 시끄러운 분위기가 있는데 달랏은 그런 데에 비해서는 조금 조용한 편이고요. 그리고 군데군데 이렇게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곳들이 많이 있습니다. 야시장에 와서는 대부분이 물건을 사거나 먹을 것들을 사 먹거나 하는데 열중을 하게 되는데 이 달랏 야시장은 규모도 조금 크고 탁 트인 곳에 있어서 그런지 조금 조용한 분위기인 것 같고요. 사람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주변의 호텔 경관이랑 여기 꾸며놓은 이런 풍경들이 잘 어울려져서 사진을 찍을 만한 곳도 제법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달랏의 야경과 야시장을 한번 둘러봤습니다. 지금이 4월 달인데도 밤이 되면 약간 쌀쌀함을 느끼니까 달랏 오실 때는 꼭 두꺼운 옷을 준비하셔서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저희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